있어.
있어? 뭐가 없는 거지?
몬스터가 없는 거 아니야, 램공이?
어, 몬스터 없어.
아, 몬스터가 없는 거구나.
맞아. 아틀라스 나오고 바로 질렀음, 쟤. 어?
S. 빨리나?
어, 오른쪽, 오른쪽.
나도 빨아.
어? 이거 라인 좀만 빼줘.
뺐어. 예, 계속 유지할게. 너가 잡아.
어? 붙었어.
예, 나도 붙을게, 이제. 상대 빠졌다.
오케이. 나 아웃으로.
아,
상대 8은 뭐지?
상대 8 고정. 상대 실수?
B. 뚫고 올라가야겠다. 고정 가능.
1 고정, 1 고정.
그럼 이겨. 2, 3, 4만.
나이스.
1, 2, 3.
나이스.
네. 그래서
산다.
실수했다.
나이스.
오케이.
상대 빨고 올라간다.
살짝 견제할게.
좀 비비는 중. 1 멀어진다.
어.
내가 계속 비빌게.
아, 견인이 좋아.
근데 견인 패시라 무조건 붙긴 할 듯.
어. 나 이미 다 붙었어.
아, 1등 붙었다 벌써 상대. 아,
괜찮, 괜찮. 나 4등.
우리 뒤에 다 붙어 있는 건가?
괜찮아?
어, 다 붙었어, 다 붙었어. 리미 형 몇 등?
7 가능.
오케이.
뒤에 1대1이야?
어, 앞에 상대.
아, 오케이.
오호, 솔타십을 비비시는데 막. 인 조심, 인 조심.
없어. 죽였어. 가 아니네.
잘 살아있어.
나이스.
상대 89,
최소 2, 3, 4.
는 아니고.
어? 이래봐, 이래봐, 이래봐.
응. 1이요.
2, 3, 4나.
1467?
나이스!
나이스.
뭐?
좋대. 나 왜 이렇게 출구가 느리지?
뭐야?
어, 밀지 마세요.
어우, 야, 이거 몸빵이 커스텀이라 조금 불분명한 감이 있긴 하다.
아씨.
그냥 적당히 비비면서 가야 될 듯.
1등은 거리 없어.
나 인.
어,
어,
밑에 살짝 터졌다. 거리 없어.
6, 7, 8.
상대 678이다.
가, 가, 가. 내가 뒤쪽 막을게.
간다.
어?
우리 달려.
1등 그냥 고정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
8등도 고정이라 생각하면 돼.
그럼 죽였다.
오케이.
바로 붙어가지고 순위 받아 먹어버리기 해야 되는데, 아이고. 8은 고정이야.
1 아직 거리 없어.
응.
드렸다, 빨리.
2, 3, 4만 안 주면 돼.
리명만 순위 지키면 될 듯. 작업 조심.
마지막 지금 치겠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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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창이 아틀라스 보고 친삭할 뻔했어요.
<laughs>
나 왼쪽 키 씹혔어.
오호.
직진해버림.
<laughs> 나 순간 PC카트 보는 기분이었다고.
어떻게 해야 돼?
오!
밀림.
괜찮아.
어차피 다 붙어요.
버텨봄.
인어공주 믿고 따라갈게.
오케이.
네, 우리 다 거리 된다, 이거.
이거 순위 역수입 성공하면 그거 인어공주 바이럴이다.
오케이.
우리 다 왔어.
역시 인어공주가 좋네.
하나 섞었다?
실수한다.
일단 난 달릴게.
상대 실수했다.
오! 튀어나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찬다?
상대 8 고정. 뒤에 5, 6도 거리 좀 많다.
응.
상대 내가 막을게.
좀 갈게.
앞에 3대1.
뭐야?
살짝 끊겼다.
배 하나 붙어.
2357도 가능.
나 들이 끊겼어.
2357 가능.
실수할게.
원투만 주지마.
응. 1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험했다, 이거. 이러면 또 달려줘야지.
CP.
카오스는 어떠냐고?
이거
이게 암만, 이제 KRPL이 오버클럭도 허용하고, 이너팩도 허용한다지만 카오스는 좀 뇌절이 아닌가. 낄 메리트가 전혀 없기 때문에.
뭐지?
살짝 치고, 오케이, 감속 먹었다. 오! 나도 감속 먹었다.
앞에 2대2.
응. 이거 쉽지 않다.
효준님 8등만 하면 될 듯.
나 7등 고정.
오케이. 오? 오?
뭐야?
<laughs> 아, 오, 뭐야!
빨렸다.
어?
뭐야!
개꿀.
뭐야?
오케이, 했노?
에이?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아니, 두 명을 그냥 꽂아버렸는데?
어? 아니, 뭐야.
괜찮아, 괜찮아.
밀비가 1대1 싸움을 저렇게 이겨버린다고?
1, 2, 3.
나이스요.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이게 어떻게 한 거지?
땡.
근데 8등 안 보이는 것 같은데? 8등 고정인데?
어, 아예 없어.
8등 진짜 멀다.
빨렸다.
1 가능?
일단 2, 3, 4야.
알았어.
빨린다.
빼고 갈수 있어. 알았어. 1이다.
없다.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그건 좀 꼬였다.
일단 1대1.
응.
나 안 멀어?
예.
다시 올라오고.
2대1 해봐.
죽였어.
어?
오! 오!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죽였다.
아니, 야. 그 솔타십은 솔타십이구나.
뭐야?
7, 8 거의 고정인데.
조금 소름 돋았어.
뭐야?
응. 알게.
먼저 가.
빨리 가봐.
가?
아니, 뒤에 지금 상대 있거든?
아니, 나 막아야겠다.
앞에 1대2.
나인.
아, 2대1.
막는다.
어, 작업한다. 상대 서품?
오케이. 역시 그냥 가. 내가 막아볼게.
네.
써.
근데 라인 꼬인다. 다 꼬인다.
그냥 원투 보내주고 나 뒤에 내려갈게.
예.
굳이 안 내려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형이 심심할 뿐이잖아, 이거.
근데 원투 개멀어, 지금.
어, 안 잡혀. 이거 잡히면 인터페이스 좋은 거임.
나이스!
네.
Good!
뭐야? 출구 개빨라.
뭐야?
<laughs> 아니, 혼자 출구 했는데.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거 맞아?
뭐야?
뭐야, 이거?
뭔 짓 했어?
나 아니야! <laughs> 아니, 뭔데, 이거?
응.
나 렉 걸림, 잠깐만.
아, 피시.
아니, 뭐지? 나 출구 왜 빠름? 잠깐만.
핑이 장난 아닌데?
와중에 나 지금 거리가 너무 멀어져가지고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인어공주 믿어.
오케이.
상대방 실수.
하나 죽었다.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상대 7, 8 만들자. 원투 깨고.
200만. 가자.
원투 깨볼게. 될 것 같아.
오케이.
1 가능? 1 가능?
죽었다.
이래야 돼.
뭐야?
무난이라서.
아니, 1이야.
뭐야?
뭐야?
나이스!
오, 나이스.
댓글하고 이번 판도 출구 빠르면 진짜 뭐 문제 있는 거다, 이 게임. 어?
오. 상대 3명 죽어.
아, 억울해. 차단기 내려와서 못 갔어.
하나 더 모아야 돼. 이 좋아요.
피해봄. <laughs> 아이, 몸싸움 미치겠네, 이거.
하면 죽었다.
어, 1등 죽었다, 상대.
오케이.
1번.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원투 고정이야.
나 5. 더 올라갈 수 있다. 3도 될 것 같아. 4.
야, 뒤에 안 달려도 돼.
원투 이렇게 멀어.
<laughs> 아니, 브리핑을 손 놔도 된다고 하는 거는.
그냥 나가서 이제 템전 준비하면 돼.
뭐야?
이게 리그라면. <laughs>
3.
퍼펙트 쌉 가능.
1등 싹 가는.
썩
뭐야?
퍼펙트
라인 빼야겠다. 5. 응?
한 번 더. 네.
어? 아이고. 자, 뇌절 복구. 차나? 나이스.
1대1.
오케이. 1하면 좋지?
78, 78, 78.
오케이.
2만, 2만.
그거 2만 지켜야 돼.
됐어. 드랩 빨고.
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어?
6 가능?
가능?
불가능. <laughs>
나 부스 없어, 부스 없어, 부스 없어.
응. 이겼어, 한 명. 인가, 인가.
오케이.
왼준, 앞에 1대1.
1대1, 1대1. 그 다음 뒤에 2대2.
나이스.
죽였다. 라인 좀 뺄게. 우리끼리만 안 꼬이면 돼.
1 고정. 얘 작업 친다.
오케이. 뺄게, 뺄게.
얘 가.
뒤에 좀 라인 꼬아둘게.
유지할게, 유지할게. 나 스탑 한 번 해보. 안 됐다. 한 명 가 앞에, 불비. 어?
어?
괜찮, 괜찮. 상대 8 고정.
나 떨어졌어.
나이스.
진짜?
나 떨어졌어.
나이스.
아, 나 이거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미안. 다음 게임 화이팅.
아!
오케이.
나이스.